다리 위의 기이한 노인.
장량은 중국 한나라 고조 유방이 통일대업을 이루는데 혁혁한 공을 세운 사람으로서 유방의 가장 유능한 조수 중의 하나였다. 어느 날 새벽 장량은 진동의 돌다리 위를 거닐다가 허름한 차림의 백발 노인을 만났다. 긴 수염의 노인은 다리 위에 걸터앉아 쉬고 있었다. 한쪽 다리를 위아래로 흔들고 있는 노인의 모습이 자못 한가로워 보였다. 그는 그런 노인의 모습을 보면서 가던 길을 계속 가고 있었는데 노인이 일부러 신고 있던 신발을 다리 밑으로 떨어뜨리는 것이었다. 그런 뒤 노인은 장량 쪽을 쳐다보며 오만한 어조로 말했다.
이봐, 내 신발 좀 주워오게나.
그 말을 들은 장량은 부아가 치밀었다.
일부러 다리 밑에다 신발을 벗어던지고 그걸 날더러 주워오라고?
그러나 상대는 늙은 노인인지라 애써 분노를 가라앉히고 시키는 대로 다리 밑으로 가서 노인의 신발을 주워다 주었다. 그런데 노인은 고마워하기는커녕 거드름을 피우면서 다리를 쭉 내밀더니 이번에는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다.
신발 좀 신겨봐.
장량은 어리둥절했다. 이 상황이 화도 나고 한편으론 우습기도 했다.
이런 해괴망측한 노인을 만나 내가 호의를 베풀어서 신발을 주워다 주었는데도 고마워하기는커녕 신겨달라고 하다니 참 염치도 없군.
그러나 그는 이내 마음을 고쳐먹고 이렇게 생각했다.
어차피 신발도 주워다 줬으니 기왕에 할 바에는 끝까지 한번 잘해보자.
그래서 장량은 공손하게 노인에게 신발을 신겨드렸다. 그러자 느릿느릿 일어선 노인은 거들먹거리는 걸음으로 발길을 재촉했다. 노인의 걸음걸이가 매우 빠르고 힘찬 것을 본 장량은 내심 깜짝 놀라며 그저 말없이 멀어져가는 그를 바라보았다. 그런데 노인이 갑자기 걸음을 멈추더니 다시 이쪽으로 돌아왔다. 그러더니 장량을 보며 말했다.
그 녀석 참 쓸만하구먼. 좀 가르쳐볼까?
장량 이 노인이 뭔가 보통 사람이 아님을 금세 눈치채고 얼른 허리를 굽혀서 인사를 했다.
스승님의 가르침을 받고 싶습니다.
그래. 앞으로 닷새 뒤 여명이 밝을 때쯤 여기로 오렴.
장량은 영문도 모른 채 공손히 응답했다.
닷새 뒤 여명이 밝을 무렵 장량은 약속 장소로 갔다. 그러나 뜻밖에도 노인은 일부러 빨리 와서 다리에서 먼저 기다리고 있었다. 그는 장량이 오는 걸 보고 화난 목소리로 말했다.
젊은 놈이 노인과 약속을 했으면 빨리빨리 올 일이지 어찌 날 기다리게 한단 말이냐.
노인의 꾸지람을 들은 장량은 부끄러워 머리를 조아리고 용서를 빌었다.
가보거라. 닷새 뒤에 다시 오너라.
말을 마치자 노인을 고개를 돌려 가버렸고 장량은 다리 위에서 한참 동안 멍하니 서 있다가 맥없이 집으로 돌아왔다. 그럭저럭 닷새가 지나고 약속한 날 새벽 첫 닭이 울었다. 장량은 급히 잠에서 깨어 바삐 다리로 갔다. 그런데 노인이 또 벌써 다리 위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었다. 장량은 또다시 늦은 것에 대해 초조하고 수치스러웠다. 늦게 도착한 장량에게 노인은 또 호통을 쳤다.
또 늦다니. 에이, 가거라. 닷새 후에 다시 보자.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노인은 사라졌다. 장량은 답답하고 우울하였다. 그는 다리 위에서 한참 동안 멍청하니 서 있다가 집으로 돌아왔다. 세 번째에는 절대로 노인보다 늦지 않겠다고 장량은 굳게 결심하고 아예 깜깜한 한밤에 출발을 하기로 했다. 그는 젠걸음으로 다리로 갔다. 과연 이번에는 노인이 아직 와 있지 않았다. 그가 다리 위에 서서 기다린 지 서너 시간쯤 지나자 노인이 나타났다. 노인은 장량이 이번에는 성심을 다했을 뿐 아니라 은인자중할 줄 아는 모습을 보고 내심으로 매우 기뻤다. 그리하여 그는 품속에서 비단 꾸러미를 하나 꺼내어 그에게 건네주면서 이렇게 말했다.
너의 사람됨이 매우 진실하고 은인자중할 줄 아니 내 특별히 너에게 이 비단 책을 주는 것이다. 네가 지금처럼 겸손한 마음으로 학문의 뜻을 두고 이 책을 열심히만 읽는다면 앞으로 크게 재주를 발휘할 날이 반드시 찾아올 것이니라.
꾸러미를 공손히 받아든 장량은 노인에게 뭔가 물으려고 했으나 노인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더니 이렇게 말했다.
앞으로 십삼 년 후 네가 제북군에 있는 곡성산 밑에서 노란 돌멩이를 보게 되면 그게 나인 줄 알 거라.
말을 마치자 노인은 몸을 돌려 사라졌다. 그 후로 장량은 다리 위에서 다시는 그 노인을 볼 수가 없었다.
장량은 한참 후 꾸러미를 풀어보았다. 그러자 그 안에서 비단 위에 먹물로 쓴 병법서가 나타났다. 책의 거죽에는 태공병법이라고 쓰여 있고 안에는 주석이 붙은 내용이 담겨 있었다. 이 책은 병법과 책략이 능했던 강태공의 한평생 정치, 군사 경험의 총결집체였고 그 노인이 평생토록 심혈을 기울인 것들을 응집한 것이었다. 이렇듯 기이한 내용을 담은 책을 얻은 장량은 놀라움과 기쁨이 교차했다. 그 뒤 그 책을 꼼꼼히 읽고 불철주야 연구하고 연마한 결과 그는 후에 용병술과 지모가 뛰어난 신하가 되었다. 한나라 고조 유방은 그에게 유후라는 봉작을 내렸고 그 후에 서한의 개국공신 중 하나가 되었다. 장량은 출세한 후에도 자신에게 책을 주었던 그 노인을 내내 잊지 못했다. 그 후 십삼 년이 지나 장량이 유방을 따라서 제복군을 지나칠 적에 과연 곡성산 아래에서 노란 돌멩이 하나를 발견했다. 감개무량해서 그 노란 돌멩이를 주워 앞으로 돌아온 장량은 때를 맞춰 제사를 지내주었다고 한다. 임종시에 장량은 가족들에게 그 돌멩이를 자신의 관 속에 함께 묻어달라고 했고 후에 성묘하고 제사를 지낼 적에도 노란 돌멩이를 함께 모시라고 부탁했다고 한다.
우연히 만난 인연.
옛날에 가난한 김선비가 있었는데 어머니와 단둘이 살면서 끼니도 거르는 경우가 많았다. 어느 날 어머니가 아들에게 말했다.
우리 선대에는 부자로 소문이 자자했고 그분들의 노비들이 호남에 흩어져 살고 있단다. 그러니 네가 한번 가서 그들의 노비 문서를 없애는 조건으로 곡물이라도 받아오도록 하려무나.
말을 마치고 어머니는 다락에서 노비들의 문서를 꺼내 보였다. 선비가 그 문서를 가지고 호남에 내려가 보니 백 호 정도 되는 사람들이 한마을을 이루며 살고 있었다. 그들을 조사해 보니 모두 그 문서에 적힌 종들의 자손이었다. 그래서 선비가 그 문서를 보이니 모두 저마다 공손히 절을 하였다. 김선비가 자신의 어려움을 말하자 종들이 돈을 거두어 주었다. 이것을 받자 김선비는 그들이 보는 앞에서 종문서를 불태워 없애고 돈을 실어가지고 올라오는데 마침 금강을 지나게 되었다. 때는 겨울이라 날씨가 몹시 추웠다. 그런데 강가에 늙은 부부와 젊은 부인 하나가 물에 흠뻑 젖은 상태로 통곡을 하고 있었다.
김선비가 괴이히 여기며 까닭을 묻자 할머니가 말했다.
우리 외아들이 감영에서 일을 보다가 관청 돈을 포움내서 갇혔는데 여러 번 돈 갚을 기일을 어겨서 내일까지 갚지 못하면 죽게 된다오. 그러나 입에 풀칠할 곡식도 얻을 길이 없는데 무슨 수로 그 많은 돈을 갚는단 말이오. 그러니 외아들이 사형당하는 꼴을 차마 볼 수가 없어서 모두 강에 빠져 죽으려고 뛰어들었다가 차마 죽지 못하고 서로 구해주고 나서 이렇게 통곡하고 있다오.
돈이 얼마나 있으면 포흠낸 돈을 갚을 수가 있겠습니까?
삼천냥이면 갚을 수가 있지요.
선비는 딱한 사정을 듣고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다.
내가 마침 노비들에게서 받은 돈을 싣고 오는데 아마 삼천냥은 될 것이니 이것으로 그 돈을 갚도록 하세요.
하고 짐바리에 있는 돈을 모두 내주니 세 사람은 큰 소리로 통곡하면서 말했다.
우리 네 사람의 목숨은 이것으로 살 수 있겠지만 장차 어떻게 은혜를 갚는단 말이오. 우리 집에 들어가서 하루만 유숙하고 가시지요.
해가 이미 저물고 이른 먼데 늙은 어머님께서 저를 기다리실 것이니 지체할 수가 없습니다.
하고 선비는 즉시 말을 달려 돌아다 보지도 않고 가버렸다. 세 사람이 선비가 준 돈으로 관청의 빚을 갚으니 그 길로 그 아들이 석방되어 나오자 온 집안이 선비를 감축했다. 그러나 선비가 거주하는 곳과 성명조차 알 길이 없어서 애를 태웠다. 한편 김선비가 집으로 돌아오자 그 늙은 어머니는 그가 아무 탈 없이 돌아온 것을 기뻐했다. 그리고 종들에게서 노비 문서를 없애주고 삼천냥을 받았다고 말하니 더욱 기뻐하며 돈은 어디 있느냐고 물었다. 그는 금강에서 난처한 사람들을 구제해준 일을 말했고 그 어머니는 아들의 등을 어루만지면서 좋아했다.
참으로 내 아들이구나.
그 후 십여 년이 흘러 늙은 어머니는 천수를 다하고 세상을 떠났는데 집이 더욱 가난해서 장사를 지낼 길이 없었다. 거기다가 묘토까지 구하지 못해서 직관과 함께 걸어서 명당을 찾다가 한 곳에 이르렀는데 직관이 크게 탄식하며 말했다.
부귀와 복록을 행운할 수 없는 자리로다.
그 땅 바로 아래에 큰 집이 한 채 있기에 마을 사람들에게 물어보니 김씨 노인의 집이라고 하는데 크고 아름다운 전답이 앞들에 펼쳐져 있고 촌락이 즐비한데 이는 모두 그의 노비들의 집이라고 했다. 그때 직관이 말하기를
이런 자리를 어떻게 얻는단 말이오. 오늘은 날이 저물었으니 이 집에서 쉬어갈 수밖에 없소이다.
그래서 두 사람이 그 집으로 들어갔는데 안주인이 나와서 선비를 보더니만 울면서 그를 끌어안았다. 직관이 놀라며 부인에게 왜 그러냐고 물었다.
이분이 예전에 금강에서 만난 은인입니다. 저를 기억하시겠습니까?
이때 노인 내외가 방문을 열고 뛰쳐나오더니 역시 선비를 끌어안고 울었다. 잠시 뒤 모두 방으로 들어와 옛날 일을 이야기하였다. 부인의 남편은 돈을 갖게 되자 옥에서 풀려나왔고 관청에서 물러나 이곳으로 이사왔는데 뜻밖에도 큰 부자가 되어 모두들 선비에게 감사해하며 살아왔다고 했다. 그리고 김선비를 꼭 만나게 해달라고 날마다 빌었다고 했다. 노인은 선비가 이곳에 오게 된 이유를 물어보았고 선비 모친이 상사를 당한 이야기와 장례를 치르지 못하는 사정, 그리고 묘터를 구하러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데 이 집 뒤에 좋은 자리를 보았으나 쓸 형편이 못 된다고 이야기했다. 그러자 주인이 말하기를
이제야 큰 은혜를 갚을 길이 생겼습니다. 장례도 우리가 지내고 묘터를 드릴 테니 걱정 마시고 돌아가 발인해 가지고 오도록 하십시오.
장례를 지내고 졸곡이 끝나자 그들은 사는 집과 전답은 물론이고 노비 문서를 모두 선비에게 주고 그 집을 떠나려고 했다.
집도 없이 어디로 가려고 하시오.
뒷마을에 별장이 하나 있어 좋기 살만합니다. 이 물건은 모두가 상주님의 복력이옵고 우리 집 소유가 아니오니 조금도 사양하지 마세요.
그들 가족은 큰 절을 하고 떠났고 김선비의 가족은 갑자기 큰 부자가 되었다. 그 후 자손들은 높은 벼슬이 대대로 계속되어 큰 복을 누리며 살았다고 한다.